이 형 무조건 1승이네.
쭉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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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비롱클 클클클 질러봐.
아니, 아!
맞짱 떠, 맞짱 떠.
난갔다 난갔다 질러봐. 아래 다운. 아래 난간.
난간 원상이 형
어, 뭐야.
야,
까비.
빠졌다.
짬뽕이 숫자나 느려.
기다려봐.
나갔다.
난간 쓰나, 난간 쓰나. 보여줘.
야, 에롱 쳐봐.
야, 이거 언더 지는 거 모른다.
우리 언더 째고 있어.
중길도 몰라 랭아.
중길을 몰라. 알았어, 봐봐. 이간 거 같은데?
삐삐삐삐삐.
우리 언더 다운.
나이스.
우리 언더 다운.
오, 이원상 올킬? 야, 이 쇼트자 쇼트.
야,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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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우리 언더.
야, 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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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로.
우리 언더, 우리 언더라고!
야, 이 새끼 뭐야?
에롱이 진짜.
랭이? 이럴 때 갔어.
나보다 편한 것 같은데?
이럴 때 갔어.
원포 그냥 올킬 올킬. 봐봐.
알았어, 알았어. 몸빵해.
설중일 것 같은데 지금?
야, 술을 씨발 몇 병 마신 거야?
가나 와봐. 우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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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야네! 얼킬. 셔츠.
아, 얘 개웃기네.